일정이 있을 때 그 기대 심리로 주가는 계속 그 일정까지 상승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테마라고 말이 딱 붙는 순간에 거품이 끼인 거죠. 대선 테마주들은 인물주는 막 위험하다. 상한가 가면은 대처를 안 해주면은 보통 3, 4일 되면은 다 원위치합니다.
그러면 하긴 그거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물린 분들 일시적으로 반등했을 때 팔고 다시 떨어지면 다시 사서 이게 단가를 낮추든가 물량을 늘리든가 해야 되는데, 근데 보통 어떤 심리가 있냐면은 팔았는데 더 올라갈까 봐. 그래서 이제 못 팔잖아요.
자, 그런 경우는 당일 급등하는 경우는 30% 지금 상한가가 정해졌기 때문에 당일날 급등했던 종목 한 10개 중에 한두 개 정도가 상한가 가고 안 밀리고 있지, 나머지 8종목은 25% 갔다 하면은 약 한 5%, 10% 전에 와 있다 보면 됩니다.
다 밀려요.
15% 간 종목은 약 5%, 3% 와 있으니까 매도하는 게 맞다는 거죠.
아, 확률이 많지가 않군요.
네.
10개 중에 하나 정도만 상한가 가고 나머지는 다 상한가 실패한다.
하나 정도 보면 돼요. 실패하고 밀리는 거죠. 다.
자, 그럼 반대로 이렇게 상한가 올라갔어요. 근데 샀는데 상한가가 됐어요. 이건 언제 팔아야 되나요?
자, 그거를 제가 강의를 하려고 며칠 전에 상한가 갔던 종목을 전부 다 이제 모아 봤는데 한번 봅시다. 자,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다 보면은 상한가 갈 수가 있거든요.
네.
물리 있든 아니면 수익이 나 있든 상한가 가면은 대처를 안 해주면은 보통 3, 4일 되면은 다 원위치합니다. 대부분이. 여기 직접 한번 보겠습니다. 종목이 다이나믹 이렇게 상한가 가더라도, 자, 이날 상한가 갔죠.
네.
이렇게 원위치 하는 거죠. 며칠 기다리면. 그래서 내가 여기 물리 있다 하더라도, 이때 매도를 해야지. 다시 여기서 수량 늘려서 매도, 만약 30% 손실 났다. 여기 매도하고 수량 늘리고 한 번만 더 올라오면은 수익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꼭,
그럼 잠깐 제가 이해가 안 되는데, 자, 상한가 갔어요. 그럼 그 다음날 매도 시점을 어떻게 잡는다고요?
그거는 아까 내가 말했던 원리와 똑같습니다.
고점에서 6%?
5점에서 만약 5% 출발했다. 전일 종가가 5%, 0% 오면은 매도하고, 15% 갔다가 다시 10% 정도 시연 9% 오면 매도하고.
한 5% 정도?
원리는 그렇게 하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이거를,
그러니까 일단은 지켜보는 거군요. 바로 파는 게 아니라 지켜보고 올라가는 그 흐름을 보고.
그렇죠. 네. 네. 이런 경우는 이렇게 하고 또 하루 더 상을 갔지만은 다시 고점을 찍고 이렇게 한 5,500원 정도 온다 보면 돼요. 왜냐하면은 이런 종목은 실적으로 간 게 아니고 뭐 뉴스나 테마로 갔기 때문에 거의 90% 원위치 보면 됩니다. 여기서 연속으로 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물리 있다 하더라도 매도를 해야지 가지고 있어 갖고는 안 된다.
그냥 저런 급등 종목에 대해서는 그냥 항상 당일날 최고점 대비 5% 정도, 5%, 6% 정도 빠지면 그냥 매도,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6% 정도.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또 뒤에 갔던 아인즈라는 종목도 역시 상한가 찍고 원위치 이렇게 매도. 설사 여기 물리 있다 하더라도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직 내 원금은 안 됐지만 원금 기다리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죠. 자, 지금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내가 팔매, 추가 매수하면은 물량이라도 약 한 30%, 40% 늘리잖아요.
네.
1000주가 있었다면은 1400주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10% 오르면 수익인데 여기 물렸다고 내가 가지고 있어 갖고는 회복이 안 되는 거죠.
매매를 해야 된다. 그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그렇죠. 반드시 해야 됩니다. 예. 자, 이런 경우는 메타버스 이래가지고 급등했는데 이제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은 전일 종가를 안 깨면은 홀딩. 예. 단발성 제로로, 단발성이 아니고 메타버스 뭐 그런 뉴스로 이렇게 강하게 연속으로 가는 것은 무조건 전일 종가를 깰 때 매도한다.
전일 종가.
예, 여기가 매도하는 자리.
그러니까 장중에 그 아래로 내려간다 그러면 그냥 바로 그 순간 매도해야 된다.
예.
종가 기준이 아니라.
예, 예. 아니, 두 예를 좀 더 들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일동제약. 자, 일동제약 같은 경우도 뭐 코로나 치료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급등했지만은 제로로 급등한 게, 그냥 실적으로 급등한 게 아니고 그냥 이런 뉴스로 급등했기 때문에 요거 역시 요렇게 온다 보면 됩니다. 절대로 여기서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 완전 엄지잖아요. 그죠?
네.
절대로 안 된다. 자, 요것도 보세요. 상한가 찍고 오르고 다시 이런 데서 물타기 안 된다.
그러네요.
지금 하루에 상한가는 요즘 하루에 한 3개에서 5개. 원래 상한가가 40년 전에 주식했던 사람 이야기 들어보니까 2% 하루 상하 폭이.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한 달 내내 상한가 갔다 하더라고. 저는 주식 시작할 때 12%,
<laughs> 2%면은 진짜 <laughs>
8%, 12%부터 제가 주식 시작하고, 그 다음에 8%에서 12%, 15% 바뀌고, 그 다음에 15% 바뀌다가 30% 바뀐 거죠. 그래서 상한가 간 종목을 가지고 있어가 안 된다. 자, 한국 프렌즈 같은 경우도 이날 상한가 치고 다시 가고 이렇게 거의 여기 밀린다 보면 됩니다. 자, 빠르게 보겠습니다.
네.
상한가 치고 다시 뒷날 가고 자, 추가 하락 6,500원.
그러니까 바로 이거 관점에서는 하여튼 당일 고점에서 5%, 6% 빠지면 그냥 바로 장중에라도 매도해야 된다.
그렇죠. 예, 예를 들면은 요런 종목부터 내가 가 있었는데 물리 있다 하더라도, 저 앞에 물리 있다 하더라도 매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냥 뉴스나 테마로 갔기 때문에 실적과 무관하기 때문에 거의 다시 오르기 전 약간 한 여기서 100% 하면은 한 80%, 20% 정도 여기까지는 온다 보면 돼요.
그렇군요.
예. 자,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 단일가로 올라간 종목을 어떻게 매도하는가, 그것도 한번 좀 알려주실래요?
조금 더 한 번 더 보고, 워낙 이게 중요해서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또 상한가 같지만은 이렇게, 그죠?
네.
요것도 이렇게 상한가 같지만은 이렇게. 자, 요것도 상한가 같지만은 이렇게. 요거는 조금 다른 케이스고.
저기에서 이제 많이들 물리는 거죠.
자, 이런 경우는 연속으로 가는 경우는 10개 중에 1개 있을까 말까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단일가로 올라간 종목 어떻게 매도하는지.
자, 단일가를 상한가 가면은 지금 현재 단일가 상한가 간 종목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구영테크라는 종목이 이렇게 상한가 갔네요. 자, 단일가 이렇게 상한가를 딱 가게 되면은 이 보유했던 사람들이 집에서 보니까 오늘 상한가 갔네? 다음날 매도를 준비하는 거죠, 전부 다. 주주들은.
네.
그래서 고점을 보통 찍고 하락한다 보면 됩니다. 그 예를 제가 좀 들어보겠습니다. 국일제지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보면은 이날 당일 상한가 간 거예요.
네.
상한가 가고 13% 출발하고 종가는 플러스 한 2, 3% 끝났습니다. 예. 대부분 이렇게 단일가 상한가 간 종목은 대부분 90% 이렇게 됩니다.
아, 단일가로.
그러니까 내가 단일가 보유했던 종목이 단일가 상한가 가면은 손실 나 있다 하더라도 던져야 되는 거 아침에. 그래야 다시 저점에 수량을 늘려서 매수할 수 있다.
그러니까 보통 시간에 이제 단일가로 장이 시작되기 전에 막 상한가 이렇게 가 있으면, 많이 상승해 있으면 뭐 호재가 있나? 이게 상승의 시작인가 기대하면서 있는데 그냥 장 시작할 때 그냥 바로 시가로 던져야 된다.
매도해야죠. 그치? 저는 공매도가 되면은 저번에 한번 강의할 때도 설명했지만은 공매도 다 때려피는 거죠, 제가.
저기에서.
예. 그래서 이날도 그렇고 또 예를 들어서 엑사이언스도 마찬가지다. 이날도 상한가 가고 이렇게 밀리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 단일가 상한가 간 좀 봅시다. 이 구영테크 같은 경우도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당일날 고점을 찍고 한 12, 3% 출발해가지고 종가는 플러스 2, 3% 이렇게 끝난다 보면 되겠죠. 그래서 보유하고 있다면은 물리 있다 하더라도 여기 물리 있다 하더라도 여기서 던져야지 다시 요만큼 밀리니까 수량이라도 늘려야 된다. 단일가 고점을 단일가 많이 오른 종목 이렇게 매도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쉽게 얘기해서 그냥 단일가로, 시간의 단일가로 막 상당히 높은 고점에서 시작이 되면 기본적으로 일단 던지는 게 시초가로.
그렇죠. 예, 단일가 상한가 가면은 단일가에 던질 필요는 없고 그 다음날 던지면은 보통 2, 3% 플러스 하니까 얼마 또 15% 출발할 수 있으니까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 다음날 던져야 되고 단일가 한 9%, 8% 이렇게 움직인다면은 단일가에서 매도해도 됩니다.
근데 단일가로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자주 나오나요?
하루에 한 3개 정도, 2개 정도.
아, 그래도 좀 나오네요.
예, 매일 옵니다. 자, 그걸 세력들도 이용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사서 다음 날, 가지고 있다면 그날 매도하는 게 아니라 다음 날 대신 8%나 9% 정도 상승한 시작 가격으로 시작됐을 때는 그냥 시초가에 던지고.
예. 매도. 매도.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매수는 하지 말자. 다음날.
그렇죠.
기존 보유자들만 매도로 대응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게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뛰어드는 그 매수하는 거는 진짜 공매도 하시는 분들이 볼 땐 진짜 밥이네요.
예. 예, 밥입니다.
<laughs> 자, 그럼 이번에 일정에 의해서 급등한 종목 매도 방법? 이거는 어떤 겁니까? 일정에 의해서.
저번에도 제가 설명을 좀 했는데 어떤 일정이 있을 때 그 기대 심리로 주가는 계속 그 일정까지 상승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때까지 보유하고 있다가 매도를 안 하면은 어느 상승한 폭만큼 다 반납을 하니까 보유자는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기존 보유자는 매도를 하고 공매도가 된다면은 이제 공매도를 해야 되겠죠. 그런 예를 제가 몇 개 들어보겠습니다. 자, SK바이오팜이라는 종목이 상장했는데 SK바이오팜이 상장을 하면서 그 기대 심리로 이렇게 쭉 올라온 거죠.
네.
막상 이렇게 상장하는 날 3% 이렇게 갭 상승하고 이렇게 그 기대 심리로 오르다가 이렇게 쭉 밀린 케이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일정에 의해서 이렇게 기대 심리로 오르다가 그러면 보유자들은 매도, 하루 전날이나 그날 매도. 매수는 하면 안 되겠죠. 이제 그러고 이제 이렇게 차트는 이렇게 엄지 차트로 바뀌었다. 자, 저번에 이런 경우도 그런 경우도 이렇게 안철수 대선 출마 선언하고 이렇게 이런 경우. 그 다음에 저번에 지옥이라는 연속극
네. 드라마.
드라마가 그게 했을 때 제이콘
제이컨텐트리.
이날.
이게 나온 날, 그러니까 뉴스가
그렇죠. 기대 심리로 이렇게 쭉 올라온 거죠. 쭉 올랐지만은 이날 매도, 이날 매수는 절대 안 되겠죠.
그리고 이제
보유자는 매도. 그리고 이제 엄지 차트로 바뀌면
그러면 지금 정리를 좀 해보면 일정에 의해서 급등한 종목들은 그 일정, 그 이벤트가 터지는 날 바로 매도를 하라는 말씀인 건가요?
매도를 해야 된다. 그날 물리면 큰일 난다.
시가에?
예. 시가나 아니면 그 전날 매도하는 게 맞다. 예.
아, 오히려 그 하루 전에 종가에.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왜냐하면 이거는 실적과 무관하게 그냥 일정에서만 기대 심리로 올라온 거죠. 군중 심리로.
그렇죠.
그래서 반대로 매수는 하면 안 되고 저럴 때 물리면 안 되겠죠.
자, 그럼 이번엔 테마주 매도법을 한번 좀 볼까요?
테마란 실적과 무관하게 군중 심리로 이렇게 급등하는 걸 테마를 합니다.
그렇죠.
제가 한 20년 하면서 모든 테마가 실적하고 이렇게 무관하다 보니까 오르고 오른 폭만큼 다 반납하는 경우를 100% 반납하더라. 반납하는 경우는 거의 못 봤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좀 설명해 보겠습니다. 옛날에 기생충 테마라고 바른손 같은 경우 최근에 많이 오르기도 했지만은 이런 경우 이때 이렇게 오르고 그 오른 폭을 거의 다 반납했다.
<laughs> 예.
이렇게. 그러니까 테마라는 것은 거품이 이렇게 쭉 끼고 오를 때는 좀 오르는 폭이 급하게 오르고 내릴 때는 완만하게 오르기 전 가격 거의 다 반납한다. 모남이라고 옛날에 또 애국주 테마 그런 경우도 일본하고 무역 분쟁 때문에 많이 급등했던 차트죠.
모나미. 네.
이렇게 급등하더라도 실적하고 전혀 관계없으니까 이렇게 많이 급등하고 천천히 이렇게 내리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주봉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내가 볼 때는 더 내려야 한다. 이렇게 오를 때는 경사가 심하고 내릴 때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테마주가 급등했을 때 그 매도를 어떻게 한다는 거죠? 언제?
쭉 하지 말라는 거죠.
매도를?
매수를 하지 말라는 거죠.
아, 매수를 하지 마라.
왜냐하면은 테마라고 말이 딱 붙는 순간에 거품이 끼인 거죠. 그래서 개인들은 테마주를 매매 안 하는 게 맞다.
안 하는 게 맞다.
네.
근데 만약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매도를 언제 해야 되죠?
매도로, 그건 뒤에 제가 설명 다시 하겠습니다.
네.
자, 마스크 테마라고 옛날에 50이라고 이런 경우도 자, 실적과 무관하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아까 모나미하고 비슷하죠. 여기 때 물리있을 때 매매해야 손절 안 하면 평생을 고생하는 거죠.
평생 이거 뭐 언제 오를 줄 알고.
안 오르는 거죠, 다시. 또 50은 특히 마스크도 생산 안 한다 하니까 이렇게 거의 다 반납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모든
자, 그럼 이제 이런 테마주는 급등하는 테마주, 어떤 이슈에 의해서 급등하는 테마주는 사지 마라.
예.
근데 이제 대부분은 아, 나는 요 그래 올라가는 요 중간이라도 좀 잘라 먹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는데,
들어갔다가 크게 물리는 거죠.
그렇죠. 크게 물리지.
예.
그래서 안 하는 게 답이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CGN 같은 경우도 실적은 좋았는데 진단시약 이렇게 오르고도 결국 오른폭 다 이렇게,
그렇죠.
예, 반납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예. 그래서 지금 이러한 테마주, 근데 이 테마주 같은 경우 이제 단발성 재료로 시가가 급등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경우는 그럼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나요? 일단 한번 매도 방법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들어가 보죠.
단발성 재료는 그냥 시가 부근에 매도하면 되고, 예. 또 하나를 테마주 하나를 예를 들어 좀 드리게 봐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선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일본 게임이들이 대선 관련주 인물주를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좀 이걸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우리들 후브레인은 문재인 대표적인 테마였거든요. 이렇게 아무 실적과 무관하게 지지율 1위라 해가지고 이렇게 오르다가 주봉.
이게 지금 주봉이네요. 네.
선거 하기 직전에 이렇게 그대로 반납하는 거죠. 이렇게. 대선 테마주는 100% 오르기 전에 가격에 반납합니다. 대표적인 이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대선 테마주들은 인물주는 막 위험하다. 여기서 물렸을 때 12,000원 물린 사람들 2,000원까지 답이 없는 거죠.
그렇죠.
홍준표 테마주 한번 봅시다. 자,
이게 그때 당시 대선 시점의 그 차트인 거죠.
그렇습니다. 예.
네.
자, 홍준표 테마도 지지율 좀 약간 높을 때 이렇게 움직였다가 이렇게 빠졌잖아요. 근데 그 전에 이렇게 여기서 올라왔기 때문에 결국 더 빠집니다. 이거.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에 물리면 손절을 하든지 매매를 하면 안 되는 거죠. 보유하면 안 되는 거죠. 또 경남스틸도 그렇고 또 한 종목 보겠습니다. 대선 테마주는 거의 100% 이렇게 끝난다 보면 됩니다. 홈센터 홀딩스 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지지율 높다고 오르다가 이렇게 오르다가 만약에 그러면 홍준표가 후보가 됐다. 가냐고? 안 갑니다.
안 간다.
지금 안 빠지고 이렇게 요 정도 있겠죠.
네.
약간 요 정도 있다가 마땅 당선이 되든 패배하든 원위치 하는 거죠.
선거 끝나고. 네.
자, 한국선재 하나부터 보겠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우리 게임이들이 선거 관련주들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조심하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야, 많이 빠지네요.
거의 원일점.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요즘 그 메타버스 붐이 엄청 좋았잖아요.
예.
테마.
예.
이건 어떻게 보세요?
저도 이렇게 될 거라 봅니다. 하락한다 봅니다.
아, 메타버스도 지금 이유가 많잖아.
예. 예, 왜냐하면은 실제 들어갔을 때 매출이 일어나고 순이익이 나야 되는데 과연 그렇게 될 수 있냐고 생각하면은 자, 옥석을 가려야 되고 대부분이 제가 뭐 태양광이라든지 수없이 테마주 또 실적과 연관된 테마주도 봤지만은 결국은 많이 하락하더라. 고점을 찍고.
네, 그렇군.
자, 그러면 지금 이제 문제는 이재명 테마주 대표적인 에이텍이라는 종목인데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여기서 시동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렇게. 대표님, 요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거의 더 많이 하락하겠네요. 선거 날까지.
맞습니다. 한 5,000원에서 한 6,000원 정도 보면 되겠죠. 왜냐하면 실적하고 관계없이 됐기 때문에 예.
지금 23,000원이니까 그럼 거의 5분의 1로 5분의 1 가까이로 떨어진다.
그렇죠. 거품이 끼고 다 손절 물량이 넣어서 이렇게 하락하는 거죠.
그렇군요.
자, 윤석열 또 테마주가, 저는 원래 테마주를 안 하기 때문에, 그 알고는 있죠. 매매는 저는 안 합니다. 왜냐면 주로 대행주 위주로 매매하기 때문에.
그러나 이렇게 위험하다라는 걸 이제 알려주시고 싶어서.
예. 자, 덕성이라는 종목인데 주봉상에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오르고, 아까 홍준표 테마주하고 비슷합니다. 저번에 지지율 1등 해갖고 이렇게 올라간 거죠. 자, 이렇게 내렸는데, 자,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밀린다. 여기까지 밀린다. 앞으로 지금 현재 17,000원, 14,000원이니까 한 5,000원 정도 보면 됩니다.
네. 한참 더 내려가겠네요.
그렇습니다. 또 한 종목, 서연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좀 오르고, 오르고, 횡보하고, 이렇게 한 5,000원 정도.
네.
이렇게. 그래서 테마주는 대선 관련 인물주는 지금 정도에서 다 팔고 놓고 앞으로는 매수 보유는 하면 안 된다.
알겠습니다. 이제 선거.
시간이 다가올수록, 날짜가 다가올수록 둘 다 테마, 이재명, 윤석열 테마는 다 하락한다.
이게 이제 테마주이자 또 일정에 의해서 급등한 종목 같은 의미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정이 다가올수록 빠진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니까 아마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 가운데서 그래도 나는 크게 먹을 거야, 그래서 이런 주식을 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 못 모르고 좀 쫓아가신 분들은 좀 등골이 서늘하실 것 같은데, 네, 하여튼 잘 참고하셔서 안전한 투자 하시고요.